최민정 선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쇼트트랙 선수로서 국제대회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며 다양한 포상금과 연금을 수령하였습니다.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1개로 정부 포상금 1억 125만 원을, 국민체육진흥공단 일시불 연금 약 1억 800만 원을 받았습니다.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1개와 은메달 2개로 대한빙상경기연맹 포상금 1억 8,750만 원, 정부 포상금 약 1억 3,300만 원, 국민체육진흥공단 일시장려금 8,850만 원 등 약 4억 900만 원의 포상금을 받았습니다. 또한 2021년 성남시청과 재계약 시 빙상계 최고 대우를 받으며 추정 연봉이 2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외 많은 기업으로부터 후원과 포상금을 받았습니다. 이러한 수입 외에도 최민정 선수는 다양한 국제대회에서의 성과를 통해 추가적인 포상금과 지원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쇼트트랙 천재, 자랑스런 최민정 선수를 응원합니다.